국민의 이름으로 주문과 같이 판결한다. 피청구인 대통령 문재인을 파면한다. 민생 파탄제, 베네수엘라를 본받아서 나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란 나라가 부패로 망했는데 정권은 20년 이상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경제가 폭망해도 선거에 이깁니다. 입법부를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사법부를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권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하고 있는 정책이 베네수엘라의 그 모델을 가지고 20년 집권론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국민 분열제, 국민의 네 편 내 편을 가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라 좌파 집단의 우두머리다. 조국 일가의 불의와 불법을 감싸주기 위해서 검찰을 겁박을 했습니다. 법률로 규정된 국가기관을 무력화시키고 서초동의 친문집회로 폭동을 했습니다. 사회주의 개헌을 시도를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중에서 자유를 뺀 민주주의 개헌을 시도를 했습니다. 외환유치죄를 저질렀습니다. 외국과 통과하여 대한민국을 항적한 자 문재인 정권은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을 해체하고 북중러 사회주의 동맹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적죄를 저질렀습니다. 여적죄라는 것은 적국과 합세하여 대한민국에 항적한 자, 남북한 9.19 군사합의는 전형적인 여적죄입니다. 북한과 합세하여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했기 때문에 이것은 대통령이 여적죄를 저질렀다. 이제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문재인 정권 퇴진을 위해서 모두 한마음이 돼서 국민의 이름으로 대통령 문재인을 파면한다.